국민의 권한을 위임받은 권력기관들에 대한 개혁도 속도감 있게 확실하게 추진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랬듯이 앞으로도 우리 정부의 확고한 원칙은 오직 국민입니다. 검찰개혁 또는 이걸 포함한 사법개혁은 사실 뭐 매우 중요한 현실적 과제지요. 법이 가진 사람 또는 특정한 목적에 의해서 악용이 되면 우리 국민들은 대체 어디에 기대겠습니까? 수사권을 분리해야 된다라는 점에 대해서 반론 여론이 꽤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별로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 후에 개혁의 필요성이 더 커진 거죠. 일종의 자업자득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추석 전에 제도 자체를 그때까지 어릴개를 만드는 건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검찰 개혁은 국회가 하는 겁니다. 우리 정부에서 할 일은 그로 인한 갈등, 부작용 이런 걸 최소화하는 게 필요하죠.
국민들의 눈높이에 맞춘 그런 검찰 개혁이라든가 또 사법체계의 변화 이런 것을 고민해야 될 입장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신중하게 또 차분하게 고민하고 준비하겠습니다. 검찰 조직의 뭐 해체라든가 이런 표현은 적절하지 않은 것 같고요.
검찰개혁 이번엔 끝을 봐야 합니다. 구월까지 검찰청을 해체하겠습니다. 국민의에 군림한 권력, 정치를 집어삼킨 권력, 더는 두고 보지 않겠습니다.
검찰 개혁은 폭풍처럼 몰아쳐서 전광석화처럼 해치워야 합니다. 추석 귀향길 자동차 라디오 뉴스에서 검찰청이 폐지됐다. 이 뉴스를 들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더 뜸들이면 밥이 다 타듯이 검찰개혁도 다 타버리고 재만 남을 수도 있습니다.
검찰청 폐지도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아, 검찰청 폐지 법안이 다시 발의됐는데 아, 정부 조직 개편 과정에서 일부 성사될 가능성이 큽니다. 대통령실도 대통령의 검찰개혁 의지를 재차 강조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검찰청을 폐지하는 법안을 잇따라 발의했습니다. 검찰의 수사권은 행정안전부 산하 중대범죄수사청으로, 기소권은 법무부 산하 공소청으로 나눠 사실상 검찰청을 해체하는 게 핵심입니다.
국민의 명령을 받들어서 검찰청을 폐지하겠습니다. 공소청을 신설해 대한민국에서 더는 표적수사, 하명수사, 정치적 수사라는 단어가 쓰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수사권 관할 문제는 국무총리 직속 국가수사위원회를 만들어 조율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법안을 낸 민주당 의원들은 정부와 공식 협의를 하지는 않았다면서도 삼 개월 내에 법안 처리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정부와 대통령실 인사들도 힘을 실어주는 발언을 내놨습니다. 이한주 국정기획위원장은 오늘 인터뷰에서 수사는 분리해서 전문기관에 맡기고 검찰은 공소 유지에만 집중하는 부분으로 가게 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우상호 대통령실 정무수석도 대통령의 검찰개혁 의지가 변함없이 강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국민의힘은 일방적으로 검찰에 대한 적개심으로 법안을 발의했다며 고민도 없이 검찰 힘 빼기만을 하는 법안은 사법 시스템을 완전히 붕괴시킬 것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검찰은 정부안도 나오기 전에 개별 의원의 입법 발의에 입장을 내는 건 적절치 않다며 말을 아꼈습니다.
내년 구월쯤엔 검찰이라는 단어가 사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여권에선 두세 달 안에 검찰개혁 법안을 처리한 뒤 일 년 유예를 거쳐 늦어도 내년 구월엔 기존 검찰청을 폐지하고 중수청과 공소청을 출범시킬 계획으로 취재됐습니다.
검찰청 폐지를 포함한 검찰개혁 법안이 늦어도 삼 개월 안에 국회에서 처리될 것으로 보입니다. 여권 핵심 관계자는 구월 정기국회 전 본회의를 열어 관련 법안을 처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관계자는 유예기간 일 년을 거친 뒤 내년 구월 중수청과 공소청을 출범시키는 것으로 목표를 잡고 있다고 했습니다. 검찰청을 없애고 대신 중수청과 공소청을 신설해 수사권과 기소권을 쪼개는 골자가 달라질 일은 없다는 겁니다. 여권 일정대로라면 검찰 조직은 칠십육 년 만에 사라지게 됩니다. 하지만 검사라는 명칭은 유지됩니다. 영장 청구권은 검사만이 가능하다는 헌법 조항에 따라 공소청 소속으로 검사 직위는 유지됩니다. 여당 신임 원내지도부도 검찰개혁을 우선 과제로 꼽았습니다. 문진석 원내수석은 지난 삼 년 동안 검찰 모습이 정말 참담했다며 다른 권력기관 개혁보다 우선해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공소청장으로 바뀌면서 현행 장관급인 검찰총장직을 차관급으로 격하하는 등 구체적인 안은 이견도 있어 추가 논의가 진행될 전망입니다.
정성호 법무부 장관 후보자, 검찰청이라는 이름은 유지하기 어려울 것이라며 검찰청 폐지, 검찰개혁 의지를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국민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야당과 충분히 협의하겠다는 뜻도 밝혔습니다. 첫 소식 이기상 기자입니다.
정성호 법무부 장관 후보자가 검찰개혁의 방향과 속도에 대한 구상을 밝혔습니다. 현재 검찰청이라는 이름을 그대로 유지하기는 힘들 것이라고 했습니다. 정 후보자는 채널에이와의 통화에서 검찰청 기능을 기소청, 공소청, 중수청으로 분산 개편하는 안이 나오는 상황에서 검찰청이라는 이름을 그대로 쓰기는 어렵지 않겠냐고 설명했습니다. 검찰개혁의 속도와 방식에 대해서는 신중한 접근을 시사했습니다.
국민에게 피해가 가지 않게 검찰개혁이 이뤄져야 한다고 강조한 겁니다. 과거 문재인 정부에서 추진한 검수완박으로 경찰 업무가 폭증하고 민생수사가 지연되는 등 부작용을 최소화할 방안도 함께 고민할 거라는 분석입니다. 친명계 좌장 오선 의원으로 여당 내에서도 대표적인 온건파로 꼽히는 정 후보자가 대통령 민정수석 등 검찰 출신과도 긴밀히 소통하며 검찰개혁의 완급 고삐를 쥘 거란 전망이 나옵니다.
내실 있는 검찰개혁의 아이콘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
정 후보자는 검찰개혁 입법 과정에서 야당과도 협의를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 후보자는 내일부터 인사청문 준비단 사무실로 출근해 본격적인 인사청문회 준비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이 전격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임기가 일 년 넘게 남았지만 이 정권 교체 한 달도 안 돼서 자진해서 물러난 겁니다. 자, 국회와 국정기획위원회에서 검찰 폐지가 논의되는 상황, 심 총장은 오늘 물러나면서 결론을 정하고 추진하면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며 작심 발언을 했습니다. 아, 정부는 오늘 검찰 고위급 인사를 발표하며 검찰 물갈이 그리고 주류 교체 신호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첫 소식 김지윤 기자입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이 총장직에서 물러납니다. 취임한 지 구 개월 만에 사퇴로 이 년 임기 가운데 일 년 이 개월을 남긴 시점에 검찰을 떠나는 겁니다. 심 총장은 윤석열 정부의 마지막 검찰총장이었습니다. 심 총장은 입장문을 내고 여러 상황을 고려했을 때 지금 직을 내려놓는 게 마지막 책임을 다하는 걸로 판단했다고 밝혔습니다. 새 정부의 검찰 개혁에는 우려를 드러냈습니다. 시한과 결론을 정해놓고 추진하면 예상 못한 많은 부작용이 생길 수 있다며 다양한 의견을 충분히 듣고 심도 깊은 논의를 거쳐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채널A 취재 결과 심 총장은 오늘 대검찰청 구성원들에게 끝까지 지켜주지 못해 죄송하다며 검찰 개혁에 대한 합리적 의견 개진조차 동력이 약해지는 상황에서 다른 선택이 없었다고 말한 걸로 전해졌습니다. 심 총장의 사의 표명은 이진동 대검 차장, 신흥석 서울 남부지검장, 양석조 서울 동부지검장 등 전 정부에서 임명한 검사장급 인사들이 줄줄이 사퇴하는 가운데 이루어졌습니다. 심 총장의 사퇴 배경을 두고 봉욱 대통령실 민정수석과 정성호 법무부 후보자의 주도로 단행된 검찰 인사에서 배제된 데에 대한 항의 성격도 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한편 국정기획위원회는 내일 예정된 검찰청 업무 보고를 검찰 내부 상황을 고려해 무기한 연기한다고 밝혔습니다.
일단 정권이 바뀐 상황에서 총장직 수행이 더 이상 의미가 없다, 이렇게 사실상 판단한 걸로 보입니다. 여러 이유가 있겠지만 오늘 발표된 검찰 인사가 결정적이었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어, 어제 이진수 법무부 차관이 양석조 서울 동부지검장 그리고 신흥석 서울 남부지검장에게 전화를 걸었다고 합니다. 두 검사장은 퇴진 권유로 받아들였고 오늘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심 총장은 법무부 장관도 임명되기 전에 검찰총장이 의견이 반영되지 않은 인사가 단행됐을 거라고 느꼈을 겁니다. 조금 전 전해드렸듯이 임은정 부장검사를 서울 동부지검장에 발, 발탁한 파격 인사는 심 총장 의견이 전혀 반영되지 않은 걸로 알려집니다. 심 총장 입장에선 총장 인사권이 배제되면서 대통령실이 불신임을 나타낸 걸로 받아들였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심 총장 물러나면서 짤막하게 공식 입장을 냈던데 그 외에 어, 검사들 앞에선 이 속내를 좀 드러냈다면서요?
네, 그 심 총장의 사퇴가 저항이라기보다는 백기투항이 아니냐 이런 해석이 나오는 지점이 바로 그건데요. 어, 심 총장은 오늘 오후 대검 간부들이 모인 회의에 참석했습니다. 세 가지를 사퇴 원인으로 말했는데 총장 개인이나 가족에 대한 공, 가족에 대한 공격, 공격이 불편하다는 점을 어, 내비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검사장급 인사에서 배제된 상황을 보여주듯이 다른 선택지가 없었다 이런 호소도 했다고 합니다. 수사기소 분리에 대한 의견도 밝혔는데 심 총장은 내일 퇴임사에서 민주당 안에 대한 비판을 구체적으로 담을 예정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자, 이번 인사, 이제 오늘 인사 앞두고 줄줄이 사표를 냈던데 검사들이 거기 보면 다 윤석열 정부에서 중용됐던 사람들인 거죠.
네, 전 정부에서 중용됐던 검사들이 물러나고 좌천됐, 좌천됐던 검사들이 요직에 발탁되는 역전 현상이 이재명 정부에서도 재현됐습니다. 사의를 표명한 양석조 서울 동부지검장, 문재인 정부 때 조국 전 법무부 장관 기소에 반대하는 상급자를 향해서 당신이 검사냐 따졌던 인물입니다. 오늘은 검찰 내부방에 수사 없는 기소는 책임 회피로 이어질 것이라면서 여권의 검찰 개혁안을 비판했습니다. 반면 정치 편향 논란으로 전 정부에서 좌천됐던 임은정 부장검사는 검사장으로 승진해서 서울 동부지검장에 임명됐습니다. 검찰 주요 보직에서 비슷한 상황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자, 어쨌건 수뇌부인 심우정 검찰총장이 오늘 물러나게 된 겁니다. 앞으로 어떤 일들이 좀 벌어질까요?
네, 일단 검찰총장이 없는 상태에서 대통령실 주도로 검찰 인사가 단행된다면 윤석열 정부 고위 검사들의 줄사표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어, 이, 이 현상이 정부 여당의 검찰개혁안의 변수가 될 수 있느냐, 그게 관건인데 일단 국정기획위원회의 검찰 업무 보고는 내일로 잡혔다가 무기한 연기됐습니다. 심 총장이 사퇴하고 수사, 수사권과 기소권 분리를 비판해온 검사들이 주요 보직에서 물러나면서 검찰 해체 수준의 입법을 비판하거나 대안을 제시할 구심점이 사라지는 게 아니냐는 목소리도 나옵니다.
정성호 법무부 장관 후보자, 검찰 해체라는 표현은 부적절하다며 검찰개혁 속도 조절에 나섰습니다. 하지만 민주당 강경파 의원들은 검찰개혁의 주도권은 국회가 갖는 것이라며 강공 속도전을 예고했습니다.
인사청문 준비단 사무실로 출근한 정성호 법무부 장관 후보자.
검찰 해체라는 표현은 적절치 않다며 국민 눈높이에 맞는 개혁을 강조했습니다.
그 검찰 조직의 뭐 해체라든가 이런 표현은 적절하지 않은 것 같고요. 예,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개혁이 이루어져야 되지 않겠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검찰의 수사권과 기소권 분리는 필요하다면서도 여당이 발의한 이른바 검찰개혁 사 법의 신속 처리 요구에 대해 사실상 속도 조절론을 꺼내든 겁니다.
검찰개혁 사 법 신속 처리 주장도 나오고 있는데.
뭐, 그건 뭐 주장이죠. 법사위에서 또 여야 의원들이 또 일정을 정해갖고 또 차분하게 논의돼야 될 것이고.
민주당에서 지난달 발의한 검찰개혁 사 법은 검찰청 폐지, 중대범죄수사청 공소청 신설 등이 핵심인데 추석 전 본회의에서 통과시키겠다는 강경파 목소리에 거리를 뒀다는 해석입니다. 반면 여당에선 검찰개혁에 강한 드라이브를 주문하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국회 법제사법위원회 여당 간사로 선출된 김용민 의원은 검찰개혁의 주도권은 국회가 갖는 것이라면서 구월 안에 법안을 통과시킬 수 있다고 속도전을 예고했습니다. 박지원 민주당 의원도 개혁의 주체가 되는 건 국회라며 이재명 정부에서 가장 서두를 것은 검찰개혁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심우정 검찰총장이 오늘 검찰을 떠나면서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검찰의 필수 기능마저 없애는 건 옳지 않다며 검찰청 폐지를 예고한 여권을 비판했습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 수사권 조정의 부작용을 거론하면서요.
직원들의 환송을 받으며 대검찰청 밖으로 나오는 심우정 검찰총장. 사의 표명 하루 만에 이십오 년간 일한 검찰을 떠나는 겁니다. 심 총장은 앞서 열린 퇴임식에서 검찰에게 수사권을 완전히 빼앗는 현 정부의 검찰 개혁은 옳은 길이 아니라고 직격했습니다.
잘못된 부분을 고치는 것을 넘어서 국민의 기본권 보호를 위한 필수적이고 정상적인 역할까지 폐지하는 것은 국민과 국가를 위해서 옳은 길이 아닙니다.
문재인 정부 시절 밀어붙였던 수사권 박탈 등 이른바 검찰개혁의 부작용도 일일이 거론했습니다.
검찰 가족 여러분, 검찰총장으로서 또한 검사로서 마지막 인사를 드립니다. 형사소송법 등 개정 이후 형사사건 처리기간은 두 배로 늘어나고 국민의 삶에 직결된 범죄에 대한 대응력은 약화되었습니다.
검찰의 공과에 대한 비판을 하더라도 수사권과 기소권을 분리해 사실상 해체하는 구상에 반대한 겁니다. 심 총장은 어제 사직 입장문은 물론 오늘 퇴임사까지 여권이 명명한 검찰개혁이라는 용어를 단 한 차례도 쓰지 않았습니다.
검찰개혁 대신 형사사법제도의 변화라고 부르면서 개혁으로 동의할 수 없다는 불편한 속내를 드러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여러분, 검수완박 단어 기억나시죠? 민주당에선 이런 말이 나오고 있습니다. 검찰 수사권을 완전히 분쇄하자고요. 검찰청 폐지가 담긴 검찰개혁안은 이르면 모레 법사위에 상정됩니다.
민주당 내 이른바 검찰개혁 강경파들이 주도한 토론회. 스무 명이 넘는 여당 의원과 함께 차기 당대표 후보들이 찾아 시월 추석 전 검찰 폐지안 통과에 힘을 보탰습니다.
이제 때가 되었습니다. 구월까지 검찰청을 해체하겠습니다.
추석 귀향길 자동차 라디오 뉴스에서 검찰청이 폐지됐다. 이 뉴스를 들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대장동 사건 변호를 맡았었던 김필성 변호사는 발제문에서 조직으로서의 검찰을 분쇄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기소 수사 관련된 직접 수사권 관련된 내용들은 다 삭제하는 게 맞습니다.
현 검찰의 수사 인력은 영으로 해야 한다, 축소 정도로는 안 된다는 얘기도 나왔습니다. 강경파들이 발의한 검찰 폐지 사 법은 이르면 모레 법사위에 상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오늘 토론회에 원내 지도부는 거의 참석하지 않았습니다. 구월 통과를 목표로 속도전을 펴는 강경파와는 온도차가 확연합니다. 민주당 핵심 관계자는 법안 통과 시기보다는 개혁안에 담길 내용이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